씨는 교육열이 높기로 소문난 사립고등학교에 내던져진 신입 기간제 교사 고하늘 역을 맡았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몸을 살짝 틀어서 고맙습니다. 자, 사회 축소판도 같은 사립고등학교에서 온갖 문제와 부딪혀 나가며 특별한 성장기를 겪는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또 어떤 공감 캐릭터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사로잡을까요? 네, 아, 아주 이 사회 초년생다운 풋풋한 미소로 오늘 포토타임을 예쁘게 네, 장식하고 있는 우리 서현진, 아, 풋풋해라. 네, 오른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른쪽에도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네, 모든 게 낯설고 서툴지만 열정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고하늘의 패기 넘치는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으쌰! 어우, 좋습니다. 예, 왼쪽부터. 네. 예, 왼쪽 끝까지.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어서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먼 길 해주신 기자님들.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 패기 넘치는 고하늘로 변신할 우리 서현진 씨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서현진 씨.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독보적인 개성과 연기력을 지닌 대체 불가 배우죠. 라미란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바통 터치 자연스럽게 하고요. 무대 위로 올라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라미란 씨는 소문난 워커홀릭 진학부장 박성순 역으로 분합니다. 역시 왼쪽부터 왼쪽 끝까지. 네, <laughs> 오, 좋습니다. 어, 일단 시선부터 가주는 거죠. 예, 이것이 배우죠. 예. <laughs> 네. 자, 이어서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사회, 사회에 있어서 정말 이 없어서는 안 될, 예, 약간 멘토 같은 존재, 우리 박성순. 아, 오늘 어깨뽕이 아주 단단히 살아있어요. 자, 베테랑 교사 박성순은 학생들의 입시를 도와야 한다는 사명감의 소유자라고 하는데요. 학생들의 성격과 입시 정보를 줄줄 깨고 있을 정도로 노련한 입시 달인입니다. 네, 오른쪽 끝까지 한 번 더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다시 한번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 등장부터 남다릅니다. 네, 이 정도는 돼야죠. 많은 분들의 기대에 힘입어 예, 우리 또 사회 초년생을 모시는 박성수 진학부장님. 아, 멋집니다. 왼쪽부터 역시 바라봐 주시고, 아, 인사 먼저. <laughs> 네. 아, 예, 다 짜여져 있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시선을 맞춰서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모든 게 서툴지만 열정은 충만한 신입교사 고하늘과 베테랑 교사 박성순의 이색 조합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예, 이어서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두 분이 함께 고군분투하니까 손을 한번 잡아볼까요? 예, 살짝 좀 어색할 수 있는데, 예, 손을 한번 잡아. 아, 아, 그렇게요? 예, <laughs> 저는 그냥 손을, 예, 예, 서로 잡자는 얘기. <laughs> 어, 어, 이것도 좋네요. 예, 우리 진학부에 새로 들어온 우리 고하늘 선생님이, 오, 예, 어서 와. 얘들아, 진학부는 처음이지? 느낌으로. 예, 역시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른쪽도. 그래, 우리 열심히 이 학생들의 진학을 위해 최선을 다해보자. 그래, 이곳이 바로 우리가 열심히 일해야 할 곳이야 하면서 사회초년생 고하늘을 이끌고 있습니다. 박성순과 함께. 고맙습니다. 라미란 씨, 서현진 씨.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우리 이창훈 배우님과 하준 배우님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주시고요. 단체 사진 촬영 이어갑니다. 네 분 함께.